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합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으로 기다릴지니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들을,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은 구원의 확신에 대한 근거로 성령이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근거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영광으로 시작해서 영광으로 끝이 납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말했는데, 이제 오늘 본문 방금 읽어드린 본문 중에서 삼십 절 마지막 절에 보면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면서 어, 미래의 종말론적인 어, 그런 영광에 대한 확신에 초점을 두고 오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오 장 전반부에서도 사실 그 영화롭게 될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또 반복해서 그냥 단순히 똑같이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깊고 넓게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단락 모두 신자의 현재적 신분과 또 앞으로 미래에 누릴 영원한 영광의 관계를 긴밀하게 연결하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십팔 절 말씀을 살펴보면 이 세상 사람들은 누구나 어, 고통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현재의 고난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인간이 고통과 고난을 피할 수 없는 것은 인생이 죽음을 피할 수 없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인간의 고통과 죽음은 근원적으로 인간의 죄에서부터 비롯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죽음이 왔듯이 각종 육체의 질병 또는 정신적 갈등 또는 사회적 범죄, 자연적 재해 등 이런 근본적으로 인, 근본적 이런 모든 고통의 원인들은 인간의 죄 때문에 발생한 일종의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범죄와 타락 이후 죄악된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죽음이 필연이듯이 고통도 필연입니다. 그렇다면 고통이 이렇게 수시로 찾아올 때 이 방문객, 우리를 찾아오는 이 고통이라는 방문객을 우리가 어떻게 맞이해야겠습니까? 고통에 대한 불신자들의 반응을 주로 두 부류로 나눕니다. 첫째는 고통에 대해서 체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둘째는 고통에서 도피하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에게 닥친 삶의 괴로움에 애써 잊어버리려고 발버둥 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직면한 고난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으려고 하죠. 그래서 보통 술에 취함으로써 고통을 잊어버리려고 합니다. 또 다른 오락적인 도피처로 감으로써 고통에서 도망치려고 하기도 합니다. 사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런 도피처를 찾다 보니까 이 근본적인 고난의 원인을 스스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수많은 중독에 빠지죠. 어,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 어, 뭐 성중독, 여러 가지 중독에 빠지는 현상이 바로 이런 어, 고통이나 고난을 스스로 피하려고 할 때 어, 찾는 결과에서 이렇게 됩니다. 그러나 신자이기 때문에 불신의 세상에 당하는 고난이 있습니다. 예수님 믿는다는 이유로 가족이나 동료나 사회에게 당하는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고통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받는 고난이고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했기 때문에 받는 고난이기 때문에 우리는 또한 그리스도가 그 부활의 영광을 받으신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될 것을 사모함으로 인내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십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미래의 영광의 크기를 보여주는 세 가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신자들이 맞이할 미래의 영광이 얼마나 큰지를 세 가지 탄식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 탄식은 피조물들의 탄식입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인데요. 동물과 식물들과 자연 만물들은 지금 썩어짐의 종로 상태에 있습니다. 사실 피조물들이 이렇게 된 것은 바로 인간의 타락 때문에 그들도 썩어짐이 된 것이죠. 어, 왜냐하면 인간이 모든 피조물의 대표이기 때문에 그들을 모든 피조물을 대표하는 인간이 타락해서 죽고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면서 이들도 어, 그런 불완전한 존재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아들들, 우리가 다시 온전히 회복될 그날을 고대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야 그 자신들도 어, 예전에 처음 창조하셨던 그런 온전한 모습으로 회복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일반 환경보호 운동가들과는 다른 상, 다른 태도로 어, 자연 만물을 바라봐야 합니다. 일반 환경보호가들은 현재 자연 상태를 보존하는 데 목적이 있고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서 원래 창조하셨던 완전한 상태로 회복되기를 소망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자연 만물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아, 우리가 영화롭게 되는 그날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던 이 세상도 다시 온전하게 회복될 것이다라는 그 믿음으로 바라보고 또 현재 우리가 할 수 있는 자연을 보호하고 가꾸는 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청지기로 여기시고 창조 세계를 우리에게 맡기셨는데 어, 그런 태도로 우리는 잘 경영하고 가꾸어야 할 것입니다. 어, 두 번째 탄식은 우리 신자들의 탄식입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신자들이 탄식하는 이유는 양자될 것, 곧 몸의 속량입니다. 여기서 몸의 속량이란 몸의 부활을 통한 영화를 말합니다. 신자들의 최종적인 속량은 바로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 우리 몸의 부활을 말합니다. 완전한 구원을 의미하는 거죠. 신자들은 이런 영화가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탄식하고 있다고 합니다. 신자들은, 우리 성도들은 현재의 고난과 또 장차 임할 영광 그 사이에 중간에 끼어 있는 거죠. 그래서 현재의 고통을 깊이 알수록 우리의 그 신음은, 탄식 소리는 커질 것입니다. 빨리 주님이 오셨으면 좋겠다. 빨리 그 영화로운 모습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온전케 회복시키면 좋겠다라고 온전한 구원, 그 영화롭게 하실 그날을 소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우리의 탄식이 함축하고 있는 것은 인내하며 우리는 기다리는 것이죠. 세 번째 탄식은 성령님의 탄식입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성령은 우리의 연약함을 돕습니다. 여기서 연약함이란 인간의 피조물성, 피조물성을 어, 총체적으로 표현한 것인데요. 이런 연약함, 우리 인간들의 연약함, 우리 성도들의 연약함에 있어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우리는 기도를 하지만, 하나님께 아들 된 자로서 기도를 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사실은 잘 모른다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는 연약하다는 거죠. 이런 모습을 볼 때 성령님은 우리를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 온전한 그날, 온전히 회복될 그날, 영화롭게 하실 그날을 성령님은 탄식하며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라고 합니다. 어, 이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마지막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에서 이야기하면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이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간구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바로 우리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의 미래의 종말론적인 구원을, 구원 영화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신자들이, 우리 성도들이 미래에 대한 확신은 바로 이런 하나님의 계획에서 비롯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무슨 일을 할 때 계획을 세웁니다. 그러나 우리의 계획은 어떻습니까? 쉽게 포기하거나 또 잘못된 계획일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와 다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은 완벽합니다. 실수가 있을 수 없으시죠. 그런데 그런 하나님께서 계획을 세우셨는데 어, 바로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이십삼 절 삼십 절 말씀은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과 목적, 즉 마스터 플랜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을 우리에게 어, 사도 바울은 그 하나님의 마스터 플랜을 펼쳐 보이고 계십니다. 바로 구원의 단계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배반하고 타락한 인간들을 어떻게 회복하시는지를 오 단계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미리 아심이죠. 미리 아시고, 다음 단계는 미리 정하셨고, 그 다음 세 번째 단계는 미리 알고 정하신 자들을 하나님은 부르십니다. 그리고 부르셔서 우리를 의롭다 하십니다. 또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마지막은 영화롭게 하십니다. 이런 구원의 오 단계는 구원의 모든 단계를 상세하게 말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핵심 내용을 중심으로 개략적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구원 계획을 설명한 것이죠. 이런 하나님의 구원은 사실 다 불, 따로따로 하나하나 낱개로 분리된 것이 아니라 마치 쇠사슬이 서로서로 연결되어 있듯이 통째입니다. 하나입니다.
한번 하나님께서 택하셨기 때문에 창세전에 우리를 이미 아신 바 되시기 때문에 우리를 결국은 영화롭게 하는 구원의 최종 단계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변치 않는 신실하신 계획이 있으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날 이렇게 함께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죠. 이것 한 가지만으로도 우리를 하나님께서 의롭게 하셨고 또한 앞으로 영화롭게 하실 것이라는 그 구원의 완성 전체 완전한 계획으로 우리를 그 통째로 볼 때 우리가 구원받은 자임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빌 바를 알지 못하는 연약한 우리를 위해서 성령께서 친히 간구하시는 그 성령님을 위해서 우리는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다라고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구원의 확신의 근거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분은 성령님을 봐라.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탄식하시는 그 성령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것이죠. 어, 완전한 계획을 가지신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은 우리를 창세전에 미리 택하여, 택하셨고 우리를 또한 부르셨으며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고 그렇게 우리를 구원을, 온전한 구원을 완성해 주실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현재의 고난을 인내하면서, 이게 고난이 영원히 지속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또 고난을, 고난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은 장차 받을 영광, 영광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래도 인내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최후에 영화롭게 될 모습, 또 완전한 새하늘과 새 땅을 소망하면서 우리 인내로 오늘도 힘차게 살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부르셨으며 우리를 영화롭게 하시고 구원을 이루어 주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마땅히 우리가 빌 바조차 모르는 연약한 우리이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서 친히 간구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서게 될 그날을 소망하면서 오늘 당하는 고난이 있습니까? 고통이 있습니까? 그것을 우리가 인내하게 하시고 주님 또한 그럴 수 있는 믿음과 또 인내심을 주님 그렇게 우리를 연약한 우리를 주님 붙들어 주셔서 우리가 잘 감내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의탁합니다. 우리의 걸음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가 매 순간 하나님의 그 기쁘시고 선하신 뜻을 분별할 수 있는 또한 분별력으로 살아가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